네!
이 사람 뭐야? <laughs> 이 사람.
도와줘야 할 것 같은데 이거? 개구리 일어날 것 같은데?
잡았어요.
오셨나요?
아, 도망쳐.
빨리 오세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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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앞에 괴물 있어요.
어, 아니,
어, 죽어라 그냥. 어, 왜 안 오시지? 죽었나?
아, 또 온다. 저거 뒤에 있어요. 뒤에. 뒤에, 뒤에, 뒤에.
뒤에 뭐.
어, 뭐야, 어.
아, 아직 안 가셨구나.
미나님이 못 오고 있어서 데려가고 있어요.
어, 머리 가자, 가자, 가자.
갑시다 갑시다 갑시다. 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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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
어, 어.
뭐 이상한 소리 있는데?
어?
나와봐요. 재웠어요? 아씨, 너 어디가? 어이구, 어이구, 죽어, 어찌 몽방 오셨어. 먼저 챙길게요, 하나.
안녕하세요.
이 새끼, 이 새끼. 어씨, 나 뭐야? 나, 나 수면총 어딨어? 아씨, 총 어디 갔냐? 아씨, 큰일 났네. 어, 안 돼!
이 사람 뭐야? <laughs> 이 사람.
아, 아니, 권총이, 아니, 수면, 수면총이 없어져가지고.
아니, 뭐, 님 뭐 하세요? <laughs>
피가 두 칸 남으셨네. 이거 누르기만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, 이제?
그쵸. 아니, 맨날 혼자 터놓고 들어가니. 처음 모르지. 이 시작년. 이 십일 년. 이 시작년. 어, 개구리, 어, 씨발. <laughs>
와.
휴.
다, 다 죽었어?
네, 다 죽었어요.
아, 나
나요.
아니, 님들 담배 좀 그만 피워라. 어?
폐 아파요.
아, 저.
하다 더 필요하고, 하다 더 필요하고, 하다 더 필요하고.
폐가 아파요, 폐가.
제가 끝나고, 끝나고 가라고, 끝나고.
끝나고 가라고.